사다리가 있네요.
답이 없네.
얼마 전까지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가 있었고 지금 안에 불빛이 밝혀져 있죠?
왜 저 레버를 못 찾은 거였어?
잠깐만.
도움말.
검은 심장 필요. 이런 곳에 추종자의 제단이 있었군. 듀란의 일기. 분명 이 마을 어딘가에 추종자가 제물로 사용하려던 검은 심장이 있을 거야. 어디 단서가 될 만한 게 있을 텐데. 하고서 이제 일기가 단서겠죠?
이거 아님?
포보스 녀석이 심장을, 저기요. 이거 발판 함부로 밟으면 안 됨. 포보스 녀석이 심장을 제물로 바친, 포보스 녀석의 심장을 제물로 바친 덕분에 나는 그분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 물론 서리의 보주도. 이 땅도 이젠 나만의 것이다. 한낱 고아원 경비라고 나를 무시하던 인간들에게 본때를 보여줄 시간이다. 서리의 보주 때문에 지금 아마 날씨가 이렇게 변한 것 같고요. 이젠 나만의 것이다. 한낱 고아원 경비. 포보스의 심장을 이제 그 검은 심장이라고 칭하는 것 같은데, 이거 팀 눌러가지고 나온 거구나.
포보스가 어딨어?
심장, 검은 심장 필요.
아니,
이게 검은 심장 아닌가? 이걸 get해야 되는 건가? 이걸 그냥 부숴?
저 듀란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어? 언제 얻었냐?
뭐야?
오두막 열쇠.
네?
언제 얻었어 너 이거?
상자 안에서?
아, 너 좀 제발 먼저 열으면 먼저 열더라도 가져가지 마라.
<laughs> 아이템을
<laughs>
영상 찍어야 되는데 진행이 안 되네.
가져가면 어떻게 책을 가져가야지.
아, 나와봐, 좀. 엉덩이 좀 치워봐.
뭐야? 나 또 무슨 유령 소리인 줄 알았더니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 에라이 칵테.
오토바이 있어. <laughs>
자, 일단 오두막 열쇠니까 오두막에 가봐야 될 텐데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디야?
맵에 있겠지, 여기에 집에.
오토바이 저렇게 아니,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사람이 사는 인기척이 있어야 되는구나.
들어가지 마, 일단.
두란의 오두막. 근데 열리는데 그냥?
그니까.
안에 뭐 잠궈져 있는 게, 뭐야?
뭐야. 폐쇄된 공간인데?
뭐야?
얘 약간 좀 이상한 친구 같아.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집을 이따구로 살아?
<laughs> 나무지 몰라?
님!
나무.
에?
여기 잠겨 있어요, 상자가. 빨리 와요.
야, 오두막 열쇠인데?
요 위에, 요 위에.
야, 좀 비켜봐! 니 때문에 화면 가려서 안 보여.
위에.
아하! 아, 그러네. 검은 심장, 저주를 받아 검게 타들어간 누군가의 심장입니다. 수정제 제물로 쓰입니다.
가져.
포보스 신부의 유골. 이것도 가져갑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제 이 검은 심장을 들고서 거기에 쓰면, 아이고 야 이거 그렇게 딱히 맵을 많이 이동한 것도 아닌데 시간은 더럽게 많이 갔다. 아까 전에 우리가 고아원 입구를 찾기 시작한 때부터 지금까지 10분이 흘렀어요. 일단 검은 심장을 들고서 제가 여기 위에 올라서면 되죠.
네, 가세요.
빨리 들고 올라가.
당신은 검은 심장을 손에 쥔 채 정신에 집중합니다.
뭐야.
우와.
멀리.
어, 어,
어디론가 이동이 됐네요. 인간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인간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이질감이 온몸을 휘감습니다. 큰 위험은 느껴지지 않지만 언제와도 기분 나쁜 곳이 여기. 어? 한번 왔었다는 건가요?
님, 왼쪽에 몬스터들이 많아요.
잠겨있어.
여기 뭐 하는 데길래 왔다는 것처럼, 와봤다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지?
냉기의 원호. 님, 저기 표지판에 글 써있어.
몬스터가 드랍하는 아이템 중에는 중요한 아이템이 많습니다.
아니, 파이.
어?
님.
에?
몬스터가 드랍한.
아, 열쇠요?
파이가 뒤에서 날 때리고 있어, 무슨.
안 때렸는데? 너 안 때려줘? 어, 때려주구나. 미안.
몇 대 맞을래?
청금석 열쇠.
<laughs>
이곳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님, 이 뒤쪽에 체스트 있어요. 잠겨있는 거.
맞아, 그거 알아. 몬스터 죽을 때 거품이 하트 모양이야.
대표님, 그리고요, 저 갑옷 얻었어요.
아, 그래요? 자, 잠깐만.
어,
청금석 열쇠 이름 어디다 쓰지?
여기.
에?
여기 앞에 상자.
여기 상자 잠겨있다 했잖아.
여기 있다고요?
네.
헉! 흔들리지 않는 의지의 검.
뭐야, 파이.
흔들리지 않는 의리의 도끼. 깨졌다고 친구를 불러내서 위로받고 술도 얻어먹었으면 제발 다시 붙어먹지 좀 말지어다. 흔들리지 않는 이별의 삽.
뭐래?
하나씩 주세요.
아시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별의 삽이랑 의리 지키실 분.
제가 할게요.
이거 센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의지의 검, 이별의 삽. 골라.
갑시다. 파이는 이별의 삽.
검대나
어?
파이는 이별의 삽.
검조.
자, 한국인은 숟가락 힘이지.
아싸.
가시죠.
<laughs> 뭐래?
아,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네?
왜?
여기 이계 공간이라는 책이 있어요. 자, 하나씩 받으셔요. 자, 이계 공간. 여기가 지금 저희가 온 곳이 이계의 공간인가 봐요.
빨리 읽어.
마계와 인간계의 중간점을 이계라고 합니다. 이곳은 악마와 추종자가 만나는 공간이며 실제로 존재하는 곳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저희가 지금 멍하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럼. 이계를 만들어낸 자가 누구냐에 따라 이 장소는 그 모습이 변하기 때문에, 아, 그럼 여기를 듀란이 만들었나 보다. 추종자에게는 욕망과 환락이 가득한 곳이 되지만 성직자에게는 시련의 길이 됩니다. 하지만 때때로 악마에 대한 적개심과 경계심은 그들에게 대항할 무기로 현상화되어 이곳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게 이별의 삽 깨졌다고 친구 불러내서 위로받고 술도 얻어먹었으면 다시 제발 다시 붙어먹지 말지어다 라는 이별의 삽을 얻었어요. 이게 성스러운 무기군요.
문이 열렸습니다.
성스러운 이별의 삽.
좋아요.
발판 3개인데?
발판을 밟아야 되나 보죠?
뭐야? 님 여기 불 들어오는 게.
아, 저희 인원수 체크하나봐요. 뭐야, 왜 밟고 있어? 자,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뭐 로딩 같은 게 되나봐요. 하나, 둘, 셋.
무슨 소리야? 뭐야? 뭐야?
뭐야, 열렸어.
막 밟으니까 열렸어.
저거 아님?
뭐야?
아니, 잠깐 와봐봐.
어?
내가 여기다가 물건 올려놨, 이거 아닌가? 아니겠지?
그거 아니야.
아니겠지? 그렇지?
그냥 이거 3개 불이 동시에 들어오게 해야 되나? 막 밟으니까 되는데.
아, 뭐야 대체. <laughs> 자, 일단 뭐 됐으니까요.
일단 진행하시죠.
네.
가입시다.
열쇠가 시간 지나면 사라진다고 했는데 네, 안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청금석 열쇠가.
어, 문 닫혔어.
아직 필요하나?
지금은 지나갈 수 없습니다.
뭐 어쩌라고.
아니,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아, 여기 문 또 생겼다.
아, 뭐야? 아, 뭐야?
정답은 하나.
정답은 하나?
잠깐만, 정답은 하나라고?
제가 잘못 누르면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아.
잘못 눌러.
잠깐만, 뭔가 좀 다른 뭔가가 있지 않을까? 사우론의 눈이 있어, 일단. 뭔가 다른 체스트가 있지 않을까? 뭔가?
네.
뭐가 달라요?
체스트 가운데, 아니네. 죄송해요. 잘못 봤어요.
<laughs> 아, 허당이시네.
<laughs>
아니, 이 상태에서 보면은 체스트 가운데 안에 불빛이 그거 돼 있어요.
찍신? 찍신? 찍신?
체스트가 작혀있다. 오!
어! 아, 괜찮아.
아, 틀리면 그냥 뒤로 가지는 것 뿐이구나.
예.
아, 이거 쫄 필요 없겠네. 일단 첫 번째 거 열어봤고. 일단 청거성 열쇠로밖에 못 여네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잠겨 있어요.
잘못 고르셨군. 하핫! 아니, 이거 뭐야.
아,
이거 나름대로 심각한
아, 열었네.
열쇠 들고 와야 되는구나.
분위기 아니었나?
아,
열쇠 들고.
그러면은 몇 번? 님들 골라봐요. 몇 번?
3번.
3번.
삑!
오케이. 님 이거 데미지도 달아요.
<laughs>
데미지 받는다.
아,
뭐야, 님 근데 저쪽 열렸는데?
에? 가짜지롱! 하핫! 2번! 에이, 야!
아, 예!
야!
각종 디버프 걸리.
4번이야! 아, 나 진짜 운도 더럽게 없네!
4번이야!
디버프가 여러 개씩 걸리네.
사슬다리가 뭐 평범한 물건이지만 매우 튼튼해 보입니다. 사슬다리가, 아, 다, 감사.
아, 저기요.
어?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아, 뭐가요?
저기요?
뭐가요? 저도 갑옷 있는데?
저기요?
뭐야, 여기 좀비 있다.
나도 갑옷 있는데. 오이씨.
좀비 피그맨인가? 뭐야? 눈에 파수, 아! 우와!
아, 다골, 다골. 오!
당근을 먹어서 눈의 건강을 지켜줘야 눈의 파수꾼!
다골에 난가
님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요.
님, 저도 살려주시, 어우.
오케이, 오케이.
야.
얼굴 나왔다.
썩은 고기 2개.
눈 나왔다.
그 눈 줘봐. 눈을 어디다 쓰는 데가 있겠지?
징그러워.
파수꾼의 눈.
자, 이제 이거를 이쪽에서 사용하게 되는, 뭐야, 여기 문 열려있네?
뭐야? 님 여기 책 도서관.
여기 책 일단 먼저 여기 들어갑시다. 여기도 이게 그냥 열리네?
님밖에 못 봄.
나미아의 성서 누가 가져갔어?
파이어.
야.
하나밖에 없는 거였어?
<laughs> 야.
하나밖에 없는 거였냐고.
나미아의 성소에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나미아의 성서가 필요합니다. 축복을 통해 아무짝에 쓸모없는 쓰레기가 일용할 양식으로 탈바꿈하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축복을 받기 위한 의식의 절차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절차를 반드시 지키셔야 할 것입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나미아께 바칠 잡템들을 손에 듭니다. 잡템들을 성소의 연못 가운데 마구마구 던집니다. 금블록 위에 서서 나미아의 성서를 아이템 1번 창에 장착하고 손에 듭니다.
저기 문 열렸어.
나미아께 감사의 마음을 품으면 바로 축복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지 마.
단 잡템으로 좀비고기 뼈 화살 위에 아이템은 넣지 말아주세요. 텍스처 미구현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잠깐만, 그러니까
님한테 몰빵해드릴게요, 그냥. 님이 성서가 가지고 있으니까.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거 아님? 그거 아니라 이거 아님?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사과, 사과.
여기가 장소구나. 잠깐만, 그럼 여기서 금블럭이 이건가?
그 빨리 들어가 봐.
자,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나미아께 바칠 잡템들을 손에 듭니다. 잠깐만, 잠깐만, 잡템들 이 중에서 뼈! 아, 좀비고기 다 나한테 줘.
없는데?
하나도 없어?
어.
아까 저거 잡고 나옴.
오케이. 자, 일단 좀비고기를
뼈 좀비고기 화살.
넣고,
파이 들어가지 말라니까.
그 다음에 나미아의 성서를 1번 칸에다 등록시킨 다음에 금블록의 성서 아이템 1번 손에 듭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바로 근무하실 수 있습니다.
빨리 가사만 보여.
감사합니다.
오!
뭐.
오! 헉! 축복이다!
<laughs> 감사하셨.
감사하셨네. 뭐, 황금사과임?
축복이다! 예, 아니 그냥 사과예요.
빨리 가.
저 님들 저기 이제 뼈. 오! 세상에 이런 축복이. 하필 그것도 사과라니 대단해.
저도 받아볼래요, 그거.
감사합니다, 나미아님. 제발 저에게 사과를 좀 더 주세요. Give me more! Give me more 사과! Nope?
뭐야, 한 번만 나오는 건가?
Just one more time?
<laughs>
Fuck yeah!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먹는 소리 나는데?
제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아.
그 다음에 성서를 들고 있으면 쟤는 안 돼. 하지마.
뭐라고?
<laughs> 성서줘, 성서줘. 이게 한 번만 되는 건가?
넌 축복 못 받았어? 하이, 너는 축복을 못 받았어.
자, 일단 뭐, 네, 사과를 받았어요. 자, 여기.
여기 뭐,
자, 나의 성물을 받으셔.
뭐야, 사과 3개였어요?
네?
아닌데? 사과 몇 개였어요?
가자.
7개 받았어요, 7개.
아, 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잘 가요.
어, 여기 어디야?
저 여기서 뼈 묻고 있을게요.
네.
<laughs> 잘 있어.
아, 같이 가요.
<laughs> 무섭지?
저기 있는 게 아마 듀란인 것 같네요.
어디?
안녕, 듀란! 뭐야. 못 가.
헐, 짱 못생김.
갈 수가 없어.
누구냐, 넌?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지?
짱 못생김.
잘.
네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지. 이곳에 들어온 인간, 들어온 이상 살아서 나갈 순 없다.
들어와진다. 님 얘가 지랄인데?
뭐지 이거?
얘네 기사인데 기사?
어, 아파.
듀란의 왼팔. 왼팔이다, 왼팔! 왼팔찜이야, 뭐. 오른팔도 아니고. 죽여버리고, 아, 왜, 아, 이게 왼팔잡이야!
오른팔은 파이가 만들어준.
왼팔잡이라고! 살려줘!
죽는다!
왼손잡이야!
근데 사과를 먹어요, 사과.
아!
저 사과에서 사과 먹으면 무슨 아싸, 막 다쳐서 잡았다. 뭐야? 뭐야?
왜?
하하! 날 무적이라 불러!
님 뭐임? 버그 쓴다.
왼팔 죽여!
<laughs>
죽였다.
오케이. 아, 나 삽 있는데. 아니, 여러분, 내 칼이 훨씬 더 데미지 쌤.
님 근데 거기 어떻게 올라왔어요?
나왔다!
뭐야. 듀란! 듀란! 듀리!
파이어 여기서 돌아, 돌아.
어그로!
듀리란!
아, 아파.
죽어라, 듀란! 근데 잠깐만, 여기 문이 안 열렸구나.
나 죽어.
죽어, 괜찮아.
그쵸.
아, 나 때리지 말고 죽어.
Yes.
Yes. 님 제가 마법사 할게요.
듀란이 떨어지면 서리의 보주를 땅에 떨어뜨립니다. 이것이 서리의 보주. 내 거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빨리 와.
아, 이거는 이제 쓸모없는 템들 버리는 장소구나.
왜 보주 들고 상자일 수? 상자 안에 아무
아, 잠 남의 성서는 가져와야 돼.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군.
뭐가?
뭐야?
이거 채팅, 채팅.
귀환의 유품과 전리품을 챙기래요.
제가 유품 챙겼어요.
제가 전리품 제가 챙겼어요.
서리 부츠란 걸 얻었어요.
전 서리 보주.
눈길을 걷듯이 미끄러지며 걸을 수 있게 해줍니다.
나도 하나만 줘.
전 서리의 보주. 님 그거 물 그거 하는 거 아님?
에?
물 얼리는 거 아님?
글쎄요, 그냥 눈길을 걷듯이, 그냥 이런 데서도 눈길 걷듯이 미끄러진다는 소리 같은데?
파이야, 파이야.
어?
아, 그냥 빠르네, 이동 속도가.
파이야, 너 이거.
어?
파이야, 너 이거. 그것도 전리품이야.
이게 뭔데?
썩은 고기.
미친. 내가 안 먹었어.
<laughs>
이 사람이 가져갔어.
어?
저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제가 가지고 있어요. 서리
아, 네, 님이 들고 해봐요.
했어요.
귀환의 마법사가 필요하다는데?
아, 맞아. 님이 귀환의 마법사 들고 있었잖아요. 그 마법사 들고 가래요.
아, 짜란. 좋아, 성당으로 들어가자!
야.
후!
아하.
숨겨진 힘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 어지러워.
뭐지 여긴? 어, 다 안 보여 나.
오, 뒤.
아, 왔다 왔다.
나 이거 맞네?
뭐지 이거? 이거 시계인가? 아!
오.
아! 하, 역시 집이 최고. 아, 이제 성당으로 돌아온 거구나. 첫 번째 임무를 마치고. 와,
와.
개부자네. 야, 나미야의 성당 망했다며. 뭐 뺏겼다며.
이게 뺏긴 거야, 이게?
나미야 개부자네. 고작 사과 쪼가리 몇 개 주고서 끝이야?
가는 길에
어, 여기 징징이 아저씨. 단원 하랄. 안녕, 하랄 아저씨.
아자찌?
아저씨.
<gasps> 나이가 몇인데 지금.
아, 뭐야, 나보다 어린 애구나. <laughs> 생긴 건 나보다 늦게 생겨서. 카에트 신부님은 예배당 안쪽 끝에 계십니다. 아, 그럼 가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표지판이다. 내 방.
특정 NPC하고 대화하기 위해서는 발판을 밟아야 된대요.
지금 여기 내 방.
내 방임, 여기 내 방.
내 방이라고 적혀있어요.
발판 밟아요.
어,
네.
수습단원 아임. 아, 귀여워.
이름이 아임?
귀엽다.
아, 여기다 신뷰.
신뷰?
정말 고생이 많았구만. 아닙니다. 유물은 회수했습니다. 여기 받으세요. 저기 멜로디님?
누구한테 줘요? 어?
얘한테.
아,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그렇죠. 뭐 인챈트 하겠다고 혼자 가갖고.
아니, 제가 직접 하래잖아요.
아, 자네는 그런, 아, 오케이, 오케이. 가져, 가져. 유물의 봉인을 끝낸 후에 다시 말을 걸어주게나. 어디서 봉인하죠?
단상 뒤. 단상 뒤.
아, 단상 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봉인을 하면 되는 건가요? 아, 님 여기 같아요.
밟습니다.
가요, 가고. 오. 어?
오, 님들 어디 갔어요?
어디가?
님 혼자 어디 갔어요?
아, 님들 그 발판을 밟아요.
아, 밟아야 되는구나.
뭐 옆에서 밟으면
발판이 어딨어?
아, 밟게 되면 이제 클리어된 맵으로 이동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너 어디냐?
발판이 어딨어?
아닌데요? 달라졌는데?
나 신부 앞에 있는데?
아, 너 그럼 거기서 기다려.
어,
마검 크레이어. 와.
저거구나.
뭔 소리야?
<laughs> 님, 님.
변태인가?
애플님 빨리 이거 여자한테 싸요.
에?
여자한테.
쓸 여자가 있나?
닥쳐. 아, 님 여기다 꼽으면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잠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니, 여기 발판 있는데?
부득이하게 서리의 보주 잃어버리시던, 아.
여기 이거 들고 제가 이거 밟으면 되는 것 같은데?
네네, 밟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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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고.
서리의 보주. 아직 정확한 용도가 알려지지 않은 신비의 유물입니다.
남은 유물 2개.
아, 아직 유물이 2개 남은 거구나. 우리 아직 3분의 1밖에 플레이 안 한 거네.
여기 끝에 두 개.
망했네.
끝에 두 개가 남아있네.
에?
끝에 두 개 여기. 비어있잖아.
아, 네, 여기 2개 채워야 되는 건데 우리 망했네요. 앞으로 2개가 더 남았네. 자, 일단 신부한테 말을 하러 갑시다.
어떡하죠?
어? 어떻게 돌아가지?
뭐 한 명만 밟아도 그 방 안에 있는 사람이 전체 다 TP 되네.
아, 잠깐만. 님, 잠깐, 나 이동 안 되는데?
네? 저 이동되는데.
아, 됐다, 됐다. 그건 방금 돌아온 자네에게 정말 미안한 이야기지만 마지막 유물이 있는 곳을 찾은 것 같네.
뭐야, 마지막 유물?
아, 뭐야, 유물 하나밖에 안 남았어? 마지막 유물이라네?
아니, 근데 두 개 남았는데?
하이루 마을과 같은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겠나? 다른 기사들도 모두 출장 중이라 자네에게 부탁할 수밖에 없다네. 저는 괜찮습니다. 내일 새벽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남의 과오가 함께 할 것을. 오늘은 방으로 돌아가 일찍 쉬게나. 아, 근데 이게 되게 스토리도 좋고 맵도 되게 멋있고 정말 여러가지 신기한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어려웠어 너무.
여기서 침대
<laughs> 저기는 어렵다기보다는 우리가 너무 막혔어.
일단 방에 가서 쉬는 걸 보여주죠. 쉬면서.
자, 여튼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 촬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사실 이게 오늘 촬영하고 금요일날 촬영해서 이틀 동안 촬영해가지고 끝을 낼라 그랬는데 이틀 만에 촬영이 끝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네요. 예상 플레이 시간은 약 2시간 정도라고 이제 운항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막히는 부분이 좀 없잖아 있어서 이제 여튼 근데 정말 궁금하네요. 아까 전에 그 버튼 3개 밟는데 그거 도대체 어떤 패턴으로 버튼을 밟아야지 열리는 거였는지 아니면은 저희가 일종 에러 때문에 안 열렸던 건지.
어?
여튼 여러분 그럼 <laughs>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합시다.
<laughs>
뿅!
여기.
뿅.